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다육이 아빠 또 왔습니다. 자, 올해 2023년도 이제 다 갔어요. 다사다난했던 한 해 잘 마무리 하시고요. 돌아오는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왔어요. 오늘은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왔냐면은, 사람은 8등신이 미인이라고 하죠. 요새는 바뀌어서 12등신인가 그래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다육식물은 3등신이 명품인 것 같아요. 자, 사람은 8등신이 미인이고 다육이는 3등신이 명품이다 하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다육식물이 멋지게 우리 눈을 끌려면은 어떤 모습을 해야 되냐면은, 자, 잎새가 짧고 두툼하고 환엽은 잎새가 넓고 짧고 두툼하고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그렇게 만들어야죠. 다육이는 처음에 우리가 구매를 해서 가지고 오면은 모양이 뭐 예쁜 것도 있지만은 칠렐레 팔렐레 하고 안 예쁜 다육이도 있죠. 하지만은 우리 눈길을 사로잡아서 우리가 구매를 해요. 또는 이름 때문에, 이 명품의 이름 때문에 못생겼더라도 우리가 구매를 하죠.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요. 저도 예전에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이 다육이를 구매를 해서 만들면 돼요. 처음에 사갖고 올 때는 그렇게 뭐 풍신나게 생긴 다육이라도 우리가 키우면서 만들면 돼요. 그러면은 제가 그렇게 만들면서 키우는 방법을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세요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오늘은 제가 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 다육이를 잎새가 짧고 넓고 두툼하게 통통하게 그렇게 만들어 가면서 키우는 방법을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나왔어요.
자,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거를 각인을 시켜 놓으세요. 이 무름병에 관한 얘기인데요. 자, 이것만 각인을 시켜 놓으시면 됩니다. 자, 다육식물은 뿌리를 제거하고 말려서 화분에 올려놓고 새 뿌리를 받으면은 무름병은 안 온다. 자, 이거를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 놓으면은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부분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어떤 설명을 하려고 하냐면은 이 다육식물을 우리가 키우면서 잎새가 짧고 넓고 두껍게 만들려면은 일단은 밭이 중요하겠죠. 밭. 밭이라는 거는 이 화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화분. 자, 이 밭에다가, 이 화분에다가 심어놓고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는데요. 제가 이 설명을 하면서 자, 두껍게 통통하게 키우는 방법과 또 우리 여러분들이 흔히 심어놓고서 잎새가 얇아지고 가늘어지는 그런 방법을 설명을 할 건데요. 그런 과정을. 우선 이 잎새가 통통해지고 두꺼워지는 그런 부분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육이를 심었을 때 이 밭은 뭐죠? 밭은 이 다육이가 이 뿌리를 내리고 성장을 하고 살아가는 집이죠. 그러면은 영양가도 있어야 되고 보습 효과도 좋아야 되고 그래요. 이 다육이 잎새가 두꺼워지고, 자, 이 다육이 잎새가 이렇게 두꺼워지고 잎새가 짧아지고 넓어지고 하는 부분은, 아, 너무 많이 당겼네. 자, 요만큼. 자, 이 다육이 잎새가 두꺼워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화분에 제가 이렇게 경험을 했을 때 화분의 흙이 좀 곱고 영양가도 있고 보습 효과가 좋아야 두꺼워진다는 거를 알았어요. 저도 다육이를 처음 키울 때는 그런 부분을 모르고 이 물들이는 쪽으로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서 그렇게 키웠는데, 키우다 보니까 이 사람이 생활을 하든 다육이를 키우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경험을 하게 되면은 그 경험치에서 이 노하우가 나오잖아요. 자, 이 다육이를 이렇게 두껍고 통통하게 만들려면은 일단은 이 흙이 좋아야 돼요. 또 흙이 너무 메마르고 거칠면은 영양가가 없겠죠. 자, 영양가가 부족하면은 두꺼워지질 않아요, 잎새가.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일단 이 영양가를 좋게 하게 만들려면은 흙에다가 저 같은 경우는 마사하고 상토만을 쓰는데요. 자, 마사 비율을 기존에 쓰던 마사 비율을 줄이고 상토 비율을 늘렸어요. 지금 제가 쓰는 이 흙은 마사 60%에 상토를 40%를 쓰고 있는데요. 그렇게 썼을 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다육이가 쾌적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것 같고, 또 이 화분에서 물은 잘 빠지고 이 습기, 수분도 아니고 습기, 보습 효과는 좋고, 그렇게 했을 때 이 다육이가 잎새가 똥똥해지고 통통해지고 그런 거를 제가 경험을 했어요. 자, 잎새가 똥똥해지고 통통해지고는 됐죠. 그러면은 잎새가 짧아지는 거는 이 햇볕하고 이 바람이 해주는 거예요. 통풍이. 그런 이 조건을 맞춰주면은 이 다육이는 자, 햇볕하고 통풍이 있으면은 짧아지고, 이 다육이가 사는 이 집 화분에서는 자, 영양가를 보충을 시켜, 영양가를 제공을 해주고 수분을 제공을 해주면은 다육이 잎새는 똥똥해지고 두꺼워집니다. 이 다육이를 제가 이렇게 키우면서, 저는 지금 다육이를 7년째 키우고 있는데요. 7년째 이렇게 키우면서 제가 경험을 하고 이 습득한 이 방법은 이 방법이에요.
지금 제가 설명한 부분은 이 다육이가 두꺼워지고 잎새가 짧아지고 넓어지고 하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다육이를 오동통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 그런데 지금 많은 분들은 이 물들이는 데 집중을 해서 또 이 무름병 때문에 이 마사 비율을 높이고 상토 비율을 낮춰요. 그랬을 때는 이 마사 비율이 높고 이 상토 비율이 낮았을 때는 이 화분이 건조하고 거칠고 또 이 퇴비 성분, 영양가가 들어있는 이 상토 성분이 적기 때문에 다육이가 오동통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마사 성분이 높고 상토 성분이 부족했을 때는 이 화분이 마르는 시간도 빠르고 또 제때제때 이 물을 챙겨주지 못했을 때는 이 뿌리가 고사가 되는 그런 상황도 발생이 돼요. 물론 이 뿌리가 고사가 이 기존에 있던 뿌리가 이 화분 안에서 고사가 되면은 또 새 뿌리를 자꾸 만들어내요. 하지만은 이 영양 성분이 적고 이 수분이 빨리 건조가 돼서 이 보습 효과가 떨어졌을 때는 다육이가 이렇게 이 좀 풍만한, 이 풍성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가 힘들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이 다육식물을 키우면서 환경을, 이 화분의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이 다육이가 성장하는 이 모양새가 바뀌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것은 화분에 변화를 주면 된다. 이것을 제가 강조를 하고 싶어요. 화분에 변화를 주면은 다육이는 자동으로 변화가 온다. 이겁니다. 지금 오늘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자 하는 거는 다육이를 키우면서 자, 잎새가 길쭉하고 가늘고 납작해지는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흙을 만들면서 이 좀 영양가 있게 보습 효과가 좋게 그렇게 만들어 주면은 더 효과가 좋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다육이를 키우면서 자, 잎새가 짧고 두껍고 넓고 이렇게 키웠을 때 저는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호감이 가고 눈길이 더 가고 더 예쁘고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물론 이 다육이를 키우시는 이 성향에 따라서 세엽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환엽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보편적으로 많이들 좋아하시는 그런 성향들은, 자, 잎새가 짧고 넓고 오동통한 이런 다육이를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성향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물을 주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다육식물을 이 물을 잘 챙겨줘야지 되는데, 우리 여러분들 뭐 모든 분들이 다 그렇진 않으시지만은 이 물을 들이기 위해서 이 다육이의 물을 이 다육식물에 이 물 들이는 거를 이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물을 굶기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육이는 물을 준다고 해서 이 요즘 같은 이 겨울철에 물을 뭐 쉽게 빼고 그러진 않아요. 물을 줘도 이 기온차가 많이 나고 일교차가 많이 나면은 물은 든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겨울철이지만 밖에다가 내놓는 일들이 많아서 이 기온이 낮고 일교차가 심한데요. 저는 이렇게 이 화분을 늘 이렇게 적셔놓고 키우지만은 그렇게 쉽게 이렇게 물을 뭐 들였던 물을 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다육이 그 물 들어가 이 다육식물에 들어있는 물이 빠질까 봐서 일부러 이 물을 굶기지 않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지금 이렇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또 제가 영상에 한 두 차례 올렸죠. 이거는 이 유기질 비료를 희석을 해서 영양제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거는 맨 마지막에 이 병에다 담아 가지고 조금 연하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그냥 쓰면 되고요. 댓글에 어떤 댓글이 들어왔냐면은, 자, 이 유기질 비료 영양제를 희석을 했는데 이 희석한 영양제를 물에다가 더 희석을 해서 써야 되느냐, 아니면은 그냥 원액을 써야 되느냐, 이런 질문이 들어왔었어요.
자, 유기질 비료를 희석한 이 영양제는요, 그냥 쓰시면 됩니다. 요대로. 이 10리터의 물에 유기질 비료 1kg짜리 한 봉을 희석을 했을 때는 그냥 그 원 상태로 희석하지 말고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을 주면서 물 대신에 이 유기질 비료 이 희석한 이 영양제를 주는데요. 물 대신에 영양제를 줘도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엊그제도 이렇게 영양제를 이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이 다육식물에 이 유기질 비료를 이 희석한 그 영양제를 흠뻑 줬는데요. 괜찮습니다. 요즘 같은 때 지금 겨울이죠. 지금 이 유기질 비료 이 희석한 영양제를 물 대신 줬을 때 돌아오는 봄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아이고, 아, 됐다. 자, 이 유기질 비료 영양제는 자, 물에 더 이상 희석하지 말고 자, 이 상태로 이 스프레이에다가 담아서 이 물 대신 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요하는 건 아니고 저는 그렇게 키우고 있어요. 지금 물을 주더라도 물 대신에 이 유기질 비료 영양제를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지금은 이제 성장기가 완연한 성장기는 아닌데 이 창다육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3일 됐어요. 유기질 비료 영양제를 준 지가 한 3일 됐는데 주고 나서 이렇게 또 성장하는 성장세를 보이고 성장을 하면서도 잎새를 두툼하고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부분을 좀 얘기하려고 왔어요. 다육이를 어떻게 하면은 더 보기 좋게 우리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하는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이런 모습과 또 이런 방법을 영상에 한번 이렇게 담아 보려고 왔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인데요. 주말 지금 연휴죠. 연휴 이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기 바라고요. 돌아오는 새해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제 마음 깊이 담아서 기원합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 다육이 아빠는 갔다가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갈 테니까 나오지 마셔요.